아, 우리 팀 화이팅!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강림. 부캐로 한 판만 손 풀고 바로 본캐 하겠습니다. 나이 40에 원딜하면 안 되죠? 아, 저 사람 진짜 40이다. 저 사람 말투가 그냥 40살이야. <laughs> 아, 나이 40에 원딜 하셔도 돼요. 자신감을 가지세요. 자신감을.
퍼스트 블러드.
응, 최후의 일격이야. 아니, 최후의 저항이야. 나 체력차 극복이었네? 최후의 저항이 아니라? 아, 이게 원효대사의 머식인가? 최후의 저항만이 뜨는 그 모션인 줄 알았는데 그 모션이 아니었네. 승전보 모션이었네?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아, 이거 내가 줄라고 했는데. 아, 진짜 킬 줄라 했는데 레드가 죽여버렸어. 에이, 뭐 온 거 같은데?
전장의 지배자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<laughs> 아니, 궁 안 써도 되는데. 아, 근데 알리스타가 알고 있네, 애가.
전사 더블 kill.
알리스타가 애가 잘하네?
Triple kill.
아, 이거 Q 안 찍을게요. 이제 W 진화하면서부터 차라리 W 찍는 게 나을 것 같아. 둘 다 가지 마세요, 그냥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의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재밌게 놀아야지. 왜 죽여? 아, 15분이 안 됐구나, 아직.
소환사 한 명이
원래 AP 가면 Q 3개 찍고 W, 아니요. 원래 Q 선마 하지. 라인 밀어야 되니까. 근데 왜 안 했냐면 Q를 선마하기 전에 내셔가 나와가지고 W 진화가 됐어. 그럼 더 이상 Q를 찍을 필요가 없는 거야. 차라리 E 찍고 평타한테 더 때리는 게 더 세. 오케이, EID도 배치 2승 2승 0패네. 아,
더블 킬.
아니 이거 너무 빨랐다. 아, 미니언부터 다 먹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mana도 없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한 건 했구나 타리가. 아우, shit the fucker!
더블 킬.
아, shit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
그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우, shit. 오우, 질기네, 카이사. 선체로 죽었네, 카이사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전장을 지배하지.
아니, 세리다 가기에는 상대가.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진짜 다 앞으로만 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내자 그냥 이거. GG. 아, 맞다 맞다. 님들 저 어제 비빔면을 먹다가 비빔면이 안 끊어져가지고 쭉 들었는데 면이 튕기면서 비빔면 국물 한 방울이 내 눈에 정통으로 들어갔어. 안약 넣을 때처럼 딱 눈 정중앙에, 왼쪽 오른쪽 위 아래도 아니야, 정중앙에 세게 박혀가지고 아 하면서 막 비명 질렀어. 진짜 119 부를 정도로 아팠어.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화장실 가가지고 물 이렇게 받아가지고 눈을 씻었어. 너무 아파가지고. 3이라요? 아, 네, 3이라 될 뻔했어요 진짜로. 만약에 내가 불닭을 먹었다? 한쪽 눈으로 챌린저 찍기 컨텐츠 막 했을걸? 진짜 존나 힘들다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버티자 버티자 버티자.
학살 중입니다.
그래, 오빠가 캐리해라. bottom farming만 하자. 오빠한테 맡기고. 힘들다. 아니, 게임만 이기면 돼. 괜찮아. 이거 안 싸우면 안 되나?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리우스가 왔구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래 그래, 니가 캐리해라. 아, 근데 드레이븐도 오지게 답답하긴 하겠다. 팀 못해가지고 막 킬 따야 되는데 이즈리얼로 크파밍만 하니까 이게 내가 이기는 게 아닐까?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아, 탈진 빨리 걸었으면 되는데. 아, 우리 팀 화이팅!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리 팀 오빠들 너무 잘해! 우리 오빠들 화이팅!
적을
아!
트리플 킬.
우리 오빠 화이팅! <laughs> 우리 오빠 화이팅! 아, 이겼다! 와! 와, 이겼다!
승리.
아. <laughs> 숨만 쉬니까 이겨주네. 어?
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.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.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. Ever since my heart's been missing.